여자친구는 오늘 처음이어서.
그러면 좀 이따 고기 설명도 같이 한번 도와드릴게요.
네.
지금 올려드린 거는 목살 3개예요.
어. 목살이 세 개가 왜 저렇게 올라가?
목살 엄청 크지?
어.
저희는 스페인에서 자란 흑돼지 이용한 이베리코 고깃집이고요. 이 흑돼지는 이제 야생 도토리, 올리브, 유채꽃, 허브 등을 먹으면서 자라와서 이제 돼지고기지만 소고기처럼 드실 수가 있어요. 늑간살 준비되어 있어요. 목살 다 드시고 나면 바로 구워드릴게요.
회식할 때다 딱 보면. 이게 먼저
네, 여기.
이걸로 드릴까요? 네. 잘라서 드시면 돼요.
이번에는 율하에서 핫한 이베리코 맛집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할게요. 예전에 친구들이랑 맛있게 먹었던 데거든. 내가 한번 먹으러 가자. 이렇게 가격표. 이베리코 온목살. 불빛 때문에 잘 안 보이나? 이렇게 가격표입니다. 거의 뭐 세트로 많이 시켜 먹죠. 그래서 이 가격표고요. 저는 방금 이베리코 목살 3개랑 특수부위 이렇게 시켰습니다.
도와드릴게요.
원산지는 뭐 스페인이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친구들이랑 정말 맛있게 먹는 곳이라서 한번 또 오랜만에 찾아왔네요. 밥 종류는 뭐 어떤 거 있어요?
저희 된장 있고 김치찌개 있고.
그럼 김치찌개 먹을까? 김치찌개 하나. 김치찌개랑 공깃밥 2개 주시겠어요?
냉면 안 먹어?
냉면 하나랑 김치찌개 하나랑 공깃밥 2개 추가할게요.
냉면 하나, 김치찌개 하나, 공깃밥 2개 드릴까요?
네네.
네, 알겠습니다.
냉면 근데 메뉴판이 없어.
일단 기본 찬 나왔습니다. 마늘, 뭐 소스, 김치, 뭐 요렇게 있네요. 오, 나온다 나온다. 이 숯불.
계란찜 하나 드릴게요. 저희 계란찜 위에는 참기름 있어서 한번 저어 드시면 돼요.
네, 고맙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돼 있구나. 오, 고소하겠다.
먹어보자.
오,
냄새부터 참기름 냄새가 확 나네.
참기름을 올릴 생각하네.
<laughs> 저었어.
음, 음.
졌는데.
좋아, 좋아. 고소할 수밖에 없겠지. 됐어. 너무 썩, 너무 도안내면 안 돼. 순두부 같은데, 뭔가?
일단 이걸로 입가심을 달래자.
잠시만, 싱겁다.
싱거워? 괜찮은데?
아니야, 이제 맛있어. 소금 넣었거든? 소금이 좀 들어가야 된다.
깨가 있어가지고 고소하네.
응.
부드럽고 또.
오빠 부드러운 거 좋아하잖아.
스무디 같은 거 이런 거 좋아한다.
푸딩.
푸딩 같은. 이제 바재래기랑 추가로 또 나오네. 상추하고 이렇게 주는구나. 먹다가. 난 뒤에 기다려야 된다. 우리 계속 <laughs> 기다리면서 다 먹어보노. 한 개씩 한 개씩.
반찬 없애.
한번 넣어드릴게요.
돌 들어옵니다. 참숯, 숯이 이 소스 뭐지?
그거다.
뭐 칠리? 칠리 소스 같이.
땅콩 조림할 때 소스. 간장.
칠리 소스 같이 보이노.
간장 소스. 간장.
간장 소스?
땅콩 조림이 하는 거.
아, 땅콩조림. 우와, <laughs> 묘사 딱 맞네.
맞지, 맞지?
땅콩조림. 땅콩조림에 나오는 그 양념.
양념이다. 그게 바로 간장 소스거든. 간장이랑 설탕 넣으면
간장에 설탕 넣으면은.
꿀이랑.
맛있네.
땅콩 넣으면 땅.
요거 매력적이다.
이거 맛있어, 맛있어.
나왔습니다. 여기 이베리코. 여기 또 장점이 또 직접 구워주셔가지고 먹는데 목살 엄청 크지?
세 개 보여. 세 개 나눠진 거.
목살 엄청나지?
아, 저게 세 개인가?
어?
모르겠다.
고기 설명 한번 도와드릴게요. 저희는 스페인에서 자란 흑돼지 이용한 이베리코 고깃집이고요. 이 흑돼지는 이제 야생 도토리, 올리브, 유채꽃, 허브 등을 먹으면서 자라와서 이제 돼지고기지만 소고기처럼 드실 수가 있어요. 고기 굽기는 이제 돼지고기지만 소고기처럼 이제 더 깊이 있게 드시는 고기예요. 그리고 특수 부위는 저희가 총 8가지로 이제 그때그때 부위가 달라지는데 오늘 늑간살 준비되어 있어요. 목살 다 드시고 나면 바로 구워드릴게요.
대박 맛있겠다.
엄청 맛있어. 난 친구랑 이거 한 4번 왔거든. 다 만족했었어.
이게 늑간살인가?
이거 엄청 크지?
아, 오빠 이게 늑간살이야?
이봐라. 젓가락, 어? 늑간살. 요게, 늑간살.
늑간, 늑간, 늑간살.
특수부위. 특수부위 진짜 매력 터진다.
나 영상 찍고 있어.
응. 나 이거 친구들이랑 회식할 때 가끔씩 오거든. 아.
말해.
<laughs> 아니, 처음에
오, 신기하네. 좋네.
초벌 먼저 해주고 들어온 줄 알았는데, 여기서 초벌 먼저 하고, 저쪽에서 이제 잘라서
어, 오, 좋다.
<laughs> 오네. 아.
지금 폰 그늘.
나온다. 이게 먼저 여기서 초벌하고 저쪽에서 잘라서 주시는 거예요?
그럼 바로 고기 구워드릴게요.
아, 진짜 맛있더라. 냉면 여기. 와, 맛있어 보인다. 나는 진짜 맛있게 먹었다.
내가 보내줄까?
잘 먹겠습니다. 육즙 빵빵. 딱 넣자마자 터진다.
그리고 두 번째 점은 와사비에 데리야끼 소스 한번 찍어서 드셔보세요.
아, 네. 와사비랑 데리야끼. 이게 데리야끼인가?
네, 맞아요.
아,
고기 굽기는 괜찮으신가요?
네, 맛있어요.
네.
네, 남은 고기도 맛있게 구워드릴게요.
고맙습니다.
근데 냉면 안 먹어?
응? 이번에 카레.
맛있다.
된장찌개도 있다. 된장찌개 국물.
빛이 굉장히
아, 김치찌개가
아니, 된장찌개가
왠지 김치가 많이 보이네. 내 숟가락 어디 갔지? 여기 있네.
고기 그 다음 점 드실 때는 카레가루랑 데리야끼 소스 이용해서 드셔보세요.
네. 이번엔 김치찌개입니다.
맛있다. 여기도 참기름이 들어갔나 봐. 들기름인가? 맛있네.
일단 메인이 고기니까.
네, 고기 다 구웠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오, 내가 찍어줘야 돼.
대박이지. 또 고기에 또 냉면이지. 나 요렇게 맛있더라고. 요렇게 먹으면 맛이 다 괜찮지. 나 진짜 맛있게 먹었어, 여기 고기. 그냥 입안에 그냥 팡팡 끓이지. 엄청 두꺼워서 가나 육즙이 팡팡 끓인다. 이번엔 특수 부위입니다. 이게 아까 특수 부위 어딘고? 이건가? 특수 부위 이건가? 한번 먹어볼까?
늑간살.
늑간살. 요번에는 특수 부위가 그때그때마다 틀리다 하대. 요번엔 늑간살로 준비했다는데. 제일 처음에는 소금을 찍어 먹는 게 제일 맛있다.
늑간살도 매력있네.
쫀득쫀득하네.
쫄깃하다. 아까 거는 뭔가 속 터지는 느낌이라면 얘는 그냥 쫄깃한 느낌?
이런 거는 터지고 입안에서, 늑간살은 쫄깃쫄깃하고. 난 데리야끼, 이게 데리야끼 소스라 하네. 뭐야?
데리야끼가 간장이야.
아, 간장이야. 데리야끼. <laughs> 데리야끼랑 요 와사비랑 같이 잘 어울리네.
간장이 들어가?
궁합이 잘 맞네. 나 처음 알았다. 데리야끼랑 이렇게 와사비랑 잘 어울릴 줄은. 아, 잘 어울리지? 와사비랑. 난 데리야끼랑 이렇게 와사비랑 먹는 게 제일 맛있네. 개인적인 취향이겠지만은 여기서 또 카레 얹어볼까? 맛이 어떤지.
아, 카레랑 와사비랑 된장이랑 섞으니까, 우리 저녁을 늦게 먹으니까 항상, 맞지? 그래도 이렇게 밥 먹을 수 있다는 게 좋대. 거의 뭐 술 먹는 사람들이 많았는데, 맞지? 이 시간에. 야, 이제 고기 다 먹었으니까 이제 밥 먹어야겠다. 고기, 내가 밥 먹으면은 고기를 다 뺏길까 봐서 밥을 늦게 먹고 먹습니다.
내가 그런 거 같아서 물어본 거잖아.
<laughs>
밥 왜 안 먹냐고. 내 밥 먹는 동안 오빠 고기 먹잖아.
고기 먼저 먹어야지. 밥은 이제 나중에 먹어도 되니까.
뺏길까 봐서.
밥 맛있게 먹겠습니다. 김치찌개가 밥이랑 잘 어울리네.
근데 개인적으로 좀 더 진했으면 좋겠어.
더?
좀 더 진했으면 좋겠어.
완전 짭게?
너무 묽어.
너무 묽다고?
찌개는 좀 약간 더 퍽퍽한 게 좋아.
찌개.
약간 이거 약간
아, 짜글이 같이. 짜글이 스타일 좋아하네.
밍밍해. 아니면 얼큰하던지. 개인적으로. 아, 오빠. 계단에 올라가서.
아, 다 어디 갔노? 야, 다 어디 갔노? 아이고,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아, 진짜 맛있네요.